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십 대 여자입니다. 저는 올해로 치위생사로 근무한 지 십오 년 차 되었는데요. 저희 집안의 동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저희 도련님은 꽤 늦은 나이에 장가를 가게 되면서 저희 집안에 동서가 들어오게 됐어요. 아직도 도련님께서 동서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 꺼냈을 때 그날의 분위기가 잊혀지지 않는데요. 아우, 너 장가 안 가겠다 그래 하더니 결국 누굴 데려오는 거야? 그래, 뭐 하는 아가씨냐? 아, 그 사람은 현재 치과 의사예요. 뭐, 뭐라고? 의사? 아니, 네가 어쩌다 그런 아가씨랑 엮이게 된 거냐? 사실 저도 이런 사람이랑 제가 엮일 줄 몰랐는데 지인과 만난 자리에서 어쩌다 만나 몇 마디를 나눠보니까 서로 취미도 비슷하고 좋아하는 것도 비슷해서 대화가 잘 맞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었고요. 어머니, 그간 자식이 장가 안 가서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죄송합니다. 이제라도 가게 됐으니 마음 푹 놓으세요. 그래, 너무 잘 됐구나. 사람 됨됨이도 중요하지만 집안도 직업도 중요하지. 언제 그 아가씨를 볼 수 있는 거야? 한 이번 주 주말 정도면 시간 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괜찮고 말고. 큰애야, 너 나랑 장도 보고 음식도 만들어놔야 하니까 그날 시간 비워놔라. 어머님은 도련님이 의사 아가씨와 결혼하게 됐다며 무척 기뻐하셨고 저에게 무조건 그날을 비워놓으라 하시며 함박웃음을 지으셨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 의사 며느리가 뭘 해줘야 좋아할까? 그냥 불고기나 전 같은 걸 해놓으면 너무 서민적으로 보이려나? 비싼 소고기 스테이크라도 구워줘야 할까? 하며 난리가 나셨더라고요. 사실 저도 그날 일정이 있었고 아이하고도 놀아줘야 했는데 그래도 어머니께서 무작정 시간을 비워놓으라 하시니 어쩔 수 없이 주말에 아이를 남편에게 맡기고 나중에 시댁으로 오라고 하곤 저 먼저 시댁으로 넘어가게 됐어요. 가자마자 어머니는 왜 이리 늦게 왔냐며 타박을 하시더니 자기가 새벽에 미리 장을 다 보고 왔다며 대뜸 비닐장갑부터 끼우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음식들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정말이지 꼬박 만드는 데만 여섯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머니, 간단하게 두세 가지 정도 찌개나 메인 음식을 차려놓고 나머지는 밑반찬 수준으로 깔끔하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식이 너무 많으면 먹기에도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요. 예, 그게 무슨 소리니? 그 정도 준비해서 대접하면 걔가 우리 집안을 뭘로 생각하겠어? 의사 며느리가 들어온다는데 우리도 그만큼의 성의는 보여줘야지.
중간에 제가 힘들어서 어머니께 조언차 한 말씀을 드렸더니 바로 이런 말이 날아들어왔어요. 그 정도로 어머님께서는 동서 맞을 준비에 심혈을 기울여서 만반의 준비를 하셨습니다. 솔직히 이런 생각 하고 싶지 않았지만 제가 처음으로 어머님 집에 인사드리러 왔을 때 달랑 과일 하나 있었던 건 생각하면 좀 비교도 되고 어머님께 섭섭하기도 하더라고요. 하지만 지금 와서 그걸 티낼 수도 없는 노릇이었기 때문에 일단은 열심히 손을 놀려 그 많고 많은 십오 첩 반상을 준비해냈어요. 그리고 초인종 소리가 들리더니 동서가 들어왔는데요. 동서는 생각보다 수수한 느낌이었고 말씨도 곱고 차분한 게 인상이 나빠 보이지 않았어요. 저에게도 친절하게 인사를 건넸고 어머님께는 예의를 갖추어 공손하게 인사를 드리더군요. 밥 먹을 때까지만 해도 그랬어요. 문제는 밥을 먹기 시작하면서 동서의 성격이 보였다는 거죠. 어머, 이거 어머님이 다 준비해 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만드시느라 무척 힘드셨을 것 같은데 뭐부터 먹어봐야 하나? 이거 먼저 먹어보렴. 소고기 육전인데 맛이 아주 좋아. 어머, 근데 어머님 일을 어쩌죠? 저 고기는 못 먹어서 미리 말씀드릴 걸 그랬어요. 제가 되도록 채식만 하거든요. 아, 그래? 우린 그런 줄도 모르고 고기 위주로 준비했네. 어떡하나. 괜찮아요, 어머님. 다음에 채식 위주 음식 해주시면 그때 맛있게 먹을게요. 제가 사온 과일 깎아 먹을까요? 형님, 제가 과일을 잘 못 깎아서 그런데 혹시 과일 잘 깎으세요? 아, 네? 네, 제가 깎아 올게요. 시어머니를 따라 정성껏 준비해 두었는데 못 먹는다는 말에 저도 괜히 기운이 쓱 빠지더라고요. 그래도 뭐 본인이 육식을 안 한다니 어쩔 수가 없었죠. 억지로 강요할 수도 없는 문제니 존중하자고 생각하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과일을 잘 깎냐며 저에게 시켰을 때는 순간적으로 이게 무슨 상황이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투도 그렇고 마치 저를 학업 직원 정도로 생각하는 듯 했거든요. 제가 예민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뒤로도 동서의 말투에선 계속 그런 뉘앙스가 풍겨왔어요. 형님, 형님도 치과에서 일한다고 하셨죠? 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는 십 년 넘어가요. 결혼 전부터 해서 어느덧 세월이 그렇게 됐네요. 그러시구나. 반가워요. 형님께서 같은 곳에서 일하신다는 말 듣고 얼마나 반갑고 놀랐는지 몰라요. 가족으로 만난 것도 인연이니 앞으로 잘 지내봐요.
그날 동서와 대강 일적인 이야기를 주고받고 집에 가는데 내내 마음이 찝찝하더라고요. 남편이 옆에서 괜찮아? 얼굴 안색이 안 좋은데? 하고 물어서 제가 느낀 그대로를 솔직하게 말했더니 남편은 자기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난 당신이 말한 거 하나도 모르겠던데. 그냥 착하고 똑똑한 사람처럼 보이더만 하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유독 예민하게 느꼈나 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명절날마다 동서를 만나면 그 묘한 느낌을 지우기가 힘들었어요. 처음 맞이하는 명절날, 동서가 일찍 온다고 해놓고 일이 늦는다며 음식을 다 만들고 나서야 왔어요. 사실 오자마자 형님 죄송해요. 어머니 죄송해요. 음식 하시느라 힘드셨죠? 하는 기본적인 사과 인사는 하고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일이 바빴다는 말이 전부였고요. 그리고 이런 동서의 행동은 꾸준히 반복됐어요. 시어머니는 이에 대해 절대 지적하지 않았고 힘든 사람은 저뿐이었죠. 시어머니는 저에게 이거 해라 저거 만들어내라 시켜대었고 도와주는 사람도 남편밖에 없었을 뿐더러 무조건 입맛도 동서에게 맞춰야 한다면서 고기가 아닌 비건 위주의 요리들로만 만들어야 했기에 레시피까지 일일이 찾아보며 요리해야 했거든요. 사실 일 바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나요? 다들 바쁘지만 시간 내어서 조금이라도 일찍 오는 거잖아요. 물론 저도 병원에 근무하는 사람으로서 의사 일이 빡빡한 건 알고 있었지만 아무리 그래도 몇 시간 내내 음식한 사람에게 사과 한마디 없는 동서의 행동은 마음에 걸렸어요. 어머니는 아무 감정도 못 느끼시는지 역시 그런 동서를 감싸기에만 급급했고요. 그날도 그랬어요. 어머니, 제가 일이 바빠 늦었네요. 좋은 냄새 나는데요? 얼른 와라, 아가. 배고프지? 오늘 음식은 네가 좋아하는 야채 중심으로 했어. 고기는 하나도 없다. 어머, 정말요? 어머님 역시 짱이에요. 우리 아가 먹고 싶다는데 당연히 해줘야지. 얼른 옷 벗고 앉아라. 시어머니는 동서를 앉히더니 그때부터 어미새처럼 동서의 밥숟갈에 하나하나 얹어가며 입에 넣어주더라고요. 동서는 연신 웃으며 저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그걸 넙죽넙죽 받아먹고 있었고요.
왠지 모르게 보기 싫은 광경이었어요. 차라리 고개를 돌리자 싶어 부엌에 있는데 갑자기 이어지는 동서의 말에 부엌에 있다 화들짝 놀라고 말았어요. 어머, 이거 김치전이 왜 이렇게 짜요, 어머님? 음, 김치전? 어디 맛 좀 보자. 아유, 좀 짜긴 하네. 얘, 큰애야, 이거 네가 반죽한 거지? 너 김치전을 왜 이리 짜게 만들었니? 아니, 내가 김치전 만들 때 우리 둘째 아가 짠 거 싫어하니까 잘 요리하라고 몇 번 말하지 않았니? 내 말을 귀등으로 들은 게야. 어머님, 저 평소대로 만들었는데요. 별로 짜지도 않고요. 형님, 그럼 제 입맛이 어디 잘못됐단 얘기예요? 이거 짜요. 동서, 그게 아니라. 됐다. 고만해라. 아가야, 쟤가 저런다. 덤벙덤벙 실수투성이야. 앞으로는 내가 단단히 주의시키마. 기분 풀고 다른 거 먹자. 그나저나 아가 요즘 일이 많다며. 진환이가 그러던데 스트레스가 아주 심하다며. 일도 좋지만 몸 사려가면서 아껴가면서 해라. 그러다 몸 버리면 큰일 난다. 네, 역시 저 걱정해주시는 건 어머님밖에 없어요. 감사해요. 근데 형님, 형님 혹시 기분 상하신 건 아니죠? 표정이 왜 그러세요? 예, 작은 아가가 짜다고 말할 수도 있는 거지. 솔직히 평 좀 했다고 그걸로 윗사람이 화가 나서 대놓고 표정을 굳히고 있으면 어쩌니? 속 좁아 보이게 말이야. 얼른 표정 안 푸니? 정말 가지가지더라고요. 제가 만든 김치전이 짜다며 갑자기 시비를 거는 동서나 그걸 받아치며 저에게 뭐라 하시는 시어머니나 둘이 죽이 너무 잘 맞아 마치 한 쌍의 원앙새인 줄 알았어요. 게다가 동서가 저에게 얄밉게 표정이 안 좋다며 굳이 지적을 하고 나서니 그때쯤 되어선 저도 참을 수가 없었어요. 네, 차라리 잘 됐네요. 말 나온 김에 저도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동서, 솔직히 말해서 동서의 행동 몇 가지 때문에 기분이 좀 나빴어. 일단 동서는 지금 몇 번이나 명절날 바쁘다고 일찍 오지 않아서 나 혼자만 일을 하게 됐어. 근데 일이 그렇게 됐으면 나한테 적어도 사과 몇 마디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난 동서한테 사과 한마디 들어본 적이 없어. 그리고 어머님, 어머님께서도 무조건 그런 동서를 감싸고 돌 게 아니라 잘못된 건 잘못됐다 말씀해 주셔야죠. 음식도 안 하고 음식에 대해 불평만 하면 제 기분도 상한다고요. 동서나 저나 어머님 같은 며느리인데 이러시면 저는 차별이라고 느낄 수밖에 없어요. 속상하기도 하고요.
하, 기가 막혀. 큰아가, 너 뭐라 하는 거니 지금? 그럼 작은 아기가 다른 것도 아니고 중요한 일 하느라 바빠서 늦게 왔다는데 거기다 대고 우리가 일찍 오라고 닥달을 해야 맞다는 거야? 너야 시간이 남아돌아 여기 와서 일해도 되는 사람이지만 작은 아가는 의사야. 귀한 사람이 어렵게 발걸음 해줬으면 잘해줬다고 따뜻하게 맞이해줘야지. 어떻게 윗사람이 돼서 그렇게 안 좋은 점만 꼬집어서 말하려는 게야. 그렇게 해야 네 마음이 편하니? 작은 아가한테 얼른 사과해라. 형님, 듣다 보니 좀 그렇긴 하네요. 어머님, 형님 원래 저러신 분인가요? 아님 저한테 악감정이라도 있으신 거예요? 제가 원래 성격이 모난 구석이 있다. 아량 넓은 작은 아가 내가 이해해라. 아, 윗사람이 되어가지곤. 미안하다. 내가 대신 사과하마. 네, 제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저는 그날 시어머니에게는 온갖 구박을, 동서에게는 듣기 싫은 소리를 들어야 했어요. 차라리 말을 꺼내지 말걸 후회가 되더라고요. 진심 어린 사과를 들을 줄 알고 기대했던 제 스스로가 바보 같았고요. 저는 그 자리에서 도저히 있을 수 없다고 생각돼 그냥 말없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버렸고 그 뒤로 들려오는 시모의 말은 죄다 무시해버렸어요. 남편은 나중에 이 일을 듣고 버럭 화를 내더군요. 아니, 엄마가 당신한테 그런 말을 했단 말이야? 엄마는 꼭 이런 식이야. 어렸을 때도 진원이만 공부 잘해서 얼마나 이뻐했는지 몰라. 이거 사준다 저거 사준다. 진원이 공부하니 너는 방해하지 말아라. 그때도 엄마한테 차별받고 무시당한 게 마음에 남아 지금까지 있는데 당신한테도 그런 대접을 하다니 엄마한테도 정말 실망이다. 내가 단단히 말해둘게. 아니야, 그러지 마. 바뀌실 분도 아닌데 뭐하러 그래. 넘어가긴 이런 걸 넘어가면 안 되지. 내가 엄마에게 말할게. 남편은 고맙게도 제 편을 들어주며 제 마음을 달래주려 했어요. 하지만 남편이라도 마음을 다 알아주는 건 아니었어요. 그 순간 기분은 풀렸지만 마음의 멍은 가라앉지 않았죠. 그리고 동서와 저를 두고 하시는 차별은 어머님의 환갑 잔칫날 두드러졌는데요. 저는 평소 어머님이 원하시던 대로 좋아하는 음식들을 주문하고 케이크와 꽃다발, 선물을 준비해 갔어요. 나름대로 시간도 쓰고 돈도 들여 정성을 쏟은 것이었는데 동서가 준비한 선물은 제가 준비했던 공진단 세트와는 비교가 될 만한 금액의 선물이더라고요. 고급 명품백이었는데 막상 저도 돈 들여 준비했다지만 동서와 같이 선물을 건네려니 민망해지긴 하더군요.
역시나 시어머니는 핸드백을 받자마자 놀라움을 감추지 않으셨어요. 어머, 이, 이거 한정판 아니냐? 아니 아가, 이 비싼 선물을? 어머님, 그간 해주신 거에 비하면 약소하죠. 제 성의라 생각하시고 부담 없이 받아주세요. 그리고 어머님, 다음번엔 저랑 백화점도 한 바퀴 돌아요. 어머님 요즘 겨울옷 없다 하셨잖아요. 저랑 같이 백화점 돌면서 예쁜 옷도 사고 맛있는 것도 사 먹어요. 아우, 이렇게 이쁠 수가? 너는 말도 어쩜 이리 예쁘게 하는 거냐? 이러니 사랑받지. 사람이 사랑받는 데엔 다 이유가 있다니까. 내가 마침 딱 옷도 가방도 떨어진 차였는데 아가, 네가 선물해준 걸 들고 다니면 되겠구나. 세상에 며느리가 이렇게 좋은 거구나. 지금껏 내가 이 기쁨을 모르고 살다 이제야 알게 됐다. 이제야 알게 됐어. 내가 전생에 무슨 일을 했길래 이런 복덩이가 집에 들어온 건지. 어머, 어머님, 말만이라도 감사해요. 시어머니가 대놓고 제 앞에서 이제야 며느리 얻은 기쁨을 알게 되었다며 웃으시는데 저도 남편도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남편은 지난번 일이 생각난 듯 시어머니를 원망스레 노려보았지만 시어머니는 남편 쪽 신경도 쓰지 않고 계속해서 동서와 언제 백화점을 돌까 하며 대화를 이어나가셨어요. 근데 여기까지였다면 참을만 했을 겁니다. 식사가 끝날 무렵 동서가 제가 들고 온 선물을 보면서 조롱을 하는 거예요. 형님, 근데 선물이 좀 약소하지 않나요? 아무리 그래도 어머님 환갑인데 공진단 세트는 차라리 안마의자 같은 걸 해오시지 그러셨어요. 보니까 어머님 집에 건강식품도 많던데. 어머님, 형님은 어머니에게 별로 관심이 없나 봐요. 쟤가 뭘 알겠니? 쟤는 원래 시애미한테 관심도 없고 이런데 정성 들일 줄도 모른다. 아가, 너처럼 센스 있지도 않아. 나는 지금껏 그러려니 살았다. 그래도 네가 들어와 이리 나를 기쁘게 해주니 내가 더 바랄 게 없구나. 그때 제가 뭐라 하기도 전 이 상황을 보다 못한 남편이 나섰습니다. 이렇게 두어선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남편의 얼굴은 이미 많이 상기되어 있었어요. 잠시만요. 둘 다 뭐 하시는 겁니까? 저희도 정성 들여 준비한 선물이에요. 이걸 대놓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준비한 선물은 뭐가 되나요? 어머니, 그 말씀도 심하세요. 이 사람이 지금까지 명절날 안 온 적이 있었나요? 어머니 심부름 시키시는 걸 안 들어드린 적이 있나요? 다 해드렸잖아요. 이 사람 제가 볼 땐 시댁에 잘하기만 했습니다. 그런 게 다 무시되는 게 도저히 이해가 되질 않네요.
아들이란 놈이 엄마 앞에서 지 여자 편들기는 그건 기본 중에 기본이다. 며느리가 시애미 하는 말에 따라들이는 건 당연한 도리지. 그걸 뭘 잘한 거라고 생색내고 유세를 떨어. 얘, 너 네가 내 아들한테 이렇게 말하라 시켰니? 그러지 않고선 얘가 왜 나한테 이런다냐? 어머니! 결국 시어머니와 남편의 갈등은 그날 크게 심화되었고 저는 남편 등 떠밀어 자기 엄마와 싸우게 한 못된 며느리라는 칭호까지 얻게 되었네요. 동서는 어땠냐고요? 옆에서 비웃으며 이 상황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뒤 저도 남편도 시댁엔 가고 싶지가 않아졌고 가던 횟수도 평소보다 훨씬 뜸해졌습니다. 어머님 말씀대로 도리만 하면 되는 거니 명절에만 얼굴을 비추기로 했어요. 시어머니는 당연히 이에 뭐라 뭐라 말을 덧붙이셨지만 신경 쓰지 않기로 했네요. 그러던 어느 날 동서가 병원을 옮긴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시어머니가 아침 대바람부터 저에게 전화가 와 소식을 전한 건데요. 그러면서 제게 황당한 부탁까지 하시더라고요. 네 동서가 강남 한복판에 병원을 차린다는데 돈 좀 보태줘라. 네? 돈이요? 그래, 나도 보태는데 네가 윗사람으로서 모범을 좀 보여줘야 하지 않겠냐? 우린 다 한 가족이잖아. 이런 일에 돕고 나서야지. 시어머니는 다짜고짜 저에게 돈을 요구하셨어요. 제가 도대체 왜 이쁘지도 않은 동서 개업에 돈을 보태야 하는지, 제가 형편이 안 되어 그럴 수 없다 하자 시어머니는 갖은 막말을 하시더라고요. 가족이면 이런 일에 나설 줄도 알아야지. 너는 참 이기적이다, 이기적이야. 나한테 신경 안 쓰는 건 그렇다 쳐도 하나뿐인 동서에게 그리 대하고 싶으냐? 사람이 마음을 좋게 써야지. 그러니 네가 그 모양 그 꼴로 사는 거다. 시어머니는 그리 말하고 막무가내로 전화를 끊어버렸고 저는 황당함에 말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러던 중 동서에게 연락이 왔더라고요. 동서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와 역시나 똑같이 돈 얘기를 꺼내려고 하는 모양인지 잠깐 보고 싶다고 말했어요. 그것도 전에 없던 상냥한 목소리로 말이죠. 형님, 시간 좀 내주세요. 오랜만에 여자들끼리 대화도 나누고요. 저도 형님과 나누고 싶은 얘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형님 직장 근처 카페로 갈게요. 그래? 알겠어. 그럼 여덟 시까지 와줘. 동서와 단 둘이 만나고 싶진 않았지만 일단 저도 얼굴은 보고 안 된다고 확실히 말해두어야 뒷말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 약속을 잡았죠.
만나기 전까진 어떻게 말할까만 생각했지. 그날 제가 그런 충격적인 얘기를 듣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근데 하늘이 저에게 기회를 준 건지 당일날 생각보다 일이 늦게 끝나 만나기로 한 카페에 동서보다 늦게 도착을 하게 되었어요. 빠른 걸음으로 동서를 찾고 있는데 동서는 제가 온 줄도 모르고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때 저는 동서를 부르려던 찰나 동서의 입에서 흘러나온 한 단어에 걸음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바로 엄마라는 단어였습니다. 엄마 지금 약속에 있어서 나와 있으니까 우리 딸 아줌마가 차려주는 밥 먹고 있어. 음, 엄마가 지연이 좋아하는 인형 사갈게. 엄마? 저는 엄마라는 단어에 그만 너무 놀라 동서가 저를 부르는 소리도 놓치고 말았습니다. 동서는 제가 들었다고 상상도 못했는지 저를 보고 생긋생긋 웃으며 인사를 하곤 안부를 묻는데 저는 대화에 제대로 집중조차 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동서의 돈 빌려달라는 제안에 형편이 안 된다고 짧게 거절만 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남편에게 이 일을 말했어요. 남편 역시 경악을 했죠. 정말? 엄마라고 했다고? 음, 분명히 내가 들었다니까 여보. 아무래도 수상해. 아니 그럼 내 동생이 애 엄마랑 결혼한 건데 말도 안 돼. 어떻게 애가 있는 걸 숨기기까지 했겠어. 남편은 말도 안 된다고 했지만 저는 왠지 이 일을 그냥 넘겨선 안 될 것 같다는 이상한 직감이 들었어요. 그래서 흥신소에 동서에 대한 의뢰를 하게 되었어요. 그로부터 일주일 뒤 동서의 치과 개업날 시어머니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는 건지 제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분이었습니다. 잔말 말고 얼른 개업식에 와라. 지금 여기 할 거 천지야. 음식도 날라야 하고 중간중간 쓰레기도 갖다 버려야 한다. 중요하신 분들도 많이 오는 자리니 최대한 갖춰서 와라. 또 대충 시장 아줌마처럼 입고 와. 시애미 창피하게 하지 말고. 시어머니 말을 듣는데 너무 화가 나 꽉 쥔 주먹이 부르르 절로 떨렸어요. 하지만 저는 꾹 참고 네 갈게요 어머니 하고는 동서의 병원으로 갔어요. 제가 물론 준비 없이 간 건 아니었어요. 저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간 거였죠. 병원에 들어가자마자 출장 뷔페를 불렀는지 고급스러운 음식들이 가득 차려져 있었고 사람들도 꽤 많이 와 있더군요. 만족스러운 세팅이었어요.
저는 동서에게 곧바로 다가가 인사를 건네었고 동서는 제가 예상한 반응을 보였네요. 어머, 형님 오셨어요? 형님, 이거 앞치마 받으시고요. 저기 화분부터 좀 옮겨주실래요? 화분? 네, 큰 화분이라 사람이 두 명 필요했거든요. 형님이 힘쓰는 일 잘하잖아요. 형님이 오셔서 제가 이제 한결 마음이 놓이네요. 그럼 수고해주세요. 그때 저는 동서를 잠깐 붙잡았어요. 그리고 동서에게 사진 한 장을 건네었어요. 이, 이게 어떻게 형님 손에... 내가 묻고 싶네. 동서는 도대체 뭐라고 다니는 사람이야? 어머님은 이걸 아시나? 동서는 저에게 받은 사진 한 장을 부들부들 떨며 바라보았어요. 동서 얼굴이 좋지 않자 시어머니도 어느새 옆에 와 사진을 함께 보시게 되었고 제 말을 들은 시어머니의 얼굴 또한 새파랗게 질려버렸죠. 어떻게 자기 딸이 있는 걸 숨길 수가 있어? 조사해보니 다른 남자 사이에서 낳은 일곱 살 난 애도 있고 심지어 그 남자랑도 아직 만나던데 스킨십도 하고 같이 모텔 들어가는 사이면 상간남이라고 해야겠지? 무슨 말이에요 그게 형님? 어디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실을 가져와서 저를 음해하려 들고? 아, 아가, 내가 지금 잘못 본 거지? 이거 너 아니지? 조, 조작이에요 어머님. 이거 저 아니에요. 아니 근데 왜 네가 여자아이랑 다정하게 손을 잡고. 모두 사실 맞고 제가 흥신소에 의뢰해서 확인한 것들이에요. 원하시면 녹취 파일까지 들어보세요. 동서와 동서 딸이 나누는 대화까지 녹음되어 있으니까요. 저는 시어머니의 반응을 지켜보며 천천히 녹음 파일을 들려주었고 그 안의 음성을 듣자마자 시어머니는 그만 몸을 가누지 못하고 우당탕 소리를 내며 쓰러졌어요. 시어머니가 쓰러지는 소리에 사람들이 이쪽으로 몰려들더라고요. 저는 사람들이 있는 무리 안에서 그 다음 녹음 파일을 켰습니다. 다음 녹음 파일엔 동서와 동서의 상간남이 나눈 대화가 녹음되어 있었는데 차마 인간이라고 볼 수도 없는 동서의 충격적인 실체가 드러나 있었죠. 그러니까 그 시어머니란 사람이 당신 병원 차려준다는 거지? 그래, 그렇다니까. 지금에야 내가 빚도 있고 애도 있어서 사는 게 그저 그렇다 쳐도 강남에 병원만 개업해봐. 돈 버는 거 순식간이지 뭐. 시어머니란 사람도 참 멍청하다니까. 내 의사 직함 하나만 보고 그 큰 돈을 턱턱 주고 말이야. 맞아. 당신한텐 돈줄이야, 돈줄. 그 줄 절대 놓지 말고 꼭 붙잡고 있어야 한다. 알겠지? 그래야 나도 살고 우리 딸도 살아.
어머님은 그 얘기까지 듣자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동서를 쳐다보다 그만 동서의 얼굴에 뺨을 쳐버렸고, 동서는 얼굴을 감싸쥐며 울음을 터뜨리더니 밖으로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 이상 이 난장판에 끼기 싫어 사진들을 그대로 서류 봉투 안에 넣고 뒤돌아섰어요. 동서는 사기죄로 고소를 당했고 또 이혼 소송까지 걸려버렸죠. 어머니와 동서, 한때 죽고 못 살던 두 사람이 이렇게 갈라진 모습을 보니 묵은 한이 사라진 듯 너무 상쾌했어요. 또 사람의 밑바닥을 다 본 기분이라 한편으론 씁쓸하기도 했고요. 지금도 가끔씩 동서를 생각하면 믿기 힘들 때가 많아요. 저도 이런데 서방님은 더 하시겠죠. 서방님은 아직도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시고 현재 우울증 치료를 받고 계세요. 그래도 어찌됐든 이 일로 시어머니도 정신을 차리시고 저 역시 더 이상 두 사람에게 놀아나지 않아도 되니 속은 시원해요. 부디 여러분들껜 이런 사람 마주칠 일 평생에 한 번이라도 없었으면 합니다. 가족이 되실 일은 더더욱 없었으면 해요. 하루하루가 평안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